로마서 4장 23절 한 목소리로 크게 3장 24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5장 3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15장은 생명에 이르는 회개라고 하는 성경의 교리를 풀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는 조항이죠. 오늘 제3항에서는 회개와 우리가 용서받는 것과의 관계, 회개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3항 주보와 앞에 참고하시면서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회개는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의 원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행위다. 그럼에도 회개는 모든 죄인에게 반드시 필요하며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는 용서를 기대할 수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조항이 짧지요? 네, 그래서 오늘 내용 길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끝났어, 이렇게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시고요. 자, 첫 번째 우리 설명할 것은 회개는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의 원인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회개하는 행위, 여기서 회개는 이랬으니까 회개하는 사람의 행위를 가리키는 겁니다. 회개하는 행위 때문에 죄 용서를 얻는 것이 아니다. 요거 확실하게 새겨놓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첫 번째는 회개하는 행위 때문에 죄 용서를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질문이 생기죠. 왜 신앙고백서가 이런 설명을 넣었을까? 왜 이런, 우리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고 설교 말씀을 잘 듣고 하는 사람들은, 성도들은 이거 당연한 거 아닌가? 회개는 은혜로 하는 거지 회개하는 행위 때문에 죄 용서받는 거 아닌데? 자, 이렇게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왜 이런 설명을 굳이 넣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에 최대 이단인 로마 카톨릭 교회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성경과 다른 주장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주장이냐? 그게 첫 문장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회개를 죄의 보상, 죄를 배상하는 행위로 여기기 때문이에요. 자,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손해보상이란 말이 있죠? 손해배상. 야, 너 나한테 손해 끼친 거 배상해, 보상해. 이런 얘기잖아요. 배상, 보상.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 그 값을 치르는 것, 이게 보상 배상이잖아요. 자, 이거를 영적인 거로서 끌어와 보세요. 신앙으로 끌어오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한 형벌이 있잖아요. 죄의 값이 있단 말이에요. 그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한 보상이 필요한데 로마 카톨릭에서는 회개하는 행위를 죄를 보상하는 행위로 여기는 거예요. 회개했어? 회개하는 그 행위를 가지고 그러면 너의 죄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졌어. 죄에 대한 배상이 이루어졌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들어진 게 뭔가요? 죄를 지은 사람이 고행을 한다든지 피가 날 정도로 무릎으로 계단을 기어 올라간다든지 말이죠. 고해성사를 해야 되든지, 그렇죠? 고해성사. 그것을 하면 그게 죄를 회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죄값을 치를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의 원인이다 아니다 이런 말이. 자, 만약 그들의 주장대로 회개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면 회개 그 자체가 죄 용서를 받는 조건이 되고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왜 죄를 용서해 주시냐? 내가 회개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 생기는데요. 어떤 문제냐면 죄 용서를 우리가 받는 데 있어서 회개라는 행위를 한 내 공로가 거기 들어가는 거예요. 왜 내 회개라는 행위가 근거가 됐고 원인이 됐잖아요. 공로가 됐잖아요. 뭔가 기여를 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엔 인간의 공로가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은혜라는 게 성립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런데 신앙 고백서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잘 보셔요. 그리스도 안에서, 두 번째 문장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행위다. 첫 번째는 회개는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의 원인이 아니다. 그럼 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행위다. 뭐가? 회개가. 자, 쉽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회개는 무엇이 있어야 할 수 있다? 은혜가 있어야 될 수 있다. 아, 은혜가 내가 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짜내고 뭘 잘못했더라? 짜내고 짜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회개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회개야말로 용서를 받는 근거 원인이 된다 이거죠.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원인이에요. 자, 그런 이런 질문이 생겨요. 아, 목사님, 성경에 보니까 자꾸 우리에게 회개하라, 돌이키라 라고 명령하시잖아요. 하나님 요구하시잖아요. 아니, 은혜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건데 자꾸 하라 명령하고 요구하시면 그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난 가만히 있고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나 가만히 있을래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은혜가 있어야 하는 거니까 난 가만히 있을게요. 은혜 안 주신 하나님의 책임이네? 이런 말을 한다는 거죠. 자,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은혜가 있어야 회개할 수 있는데 그 우리의 회개가 공로가 되지 않고 그것이 죄 용서의 원인이 되지 않는데 왜 명령하실까? 자, 두 가지 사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회개는 왜 명령하시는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통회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아, 회개는 내가 스스로 짜내서 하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나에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애통, 죄 때문에 통회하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줄 알게 하시려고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것을 구하라고, 구하라. 그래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구하라. 성령의 역사 있어야 된다. 이것을 알게 하시려고. 두 번째는, 자, 은혜로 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회개하라고 명령하고 요구하시는 것은 왜 그러냐? 죄인들이 자신의 죄가, 나의 죄가 얼마나 크고 지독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이에요. 정리합니다. 왜 명령하고 요구하시나? 은혜로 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두 가지. 첫 번째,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 두 번째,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 나의 죄가 얼마나 크고 지독한지를 깨닫게 하시려는 목적에 의해서. 그래야만 그게 진정한 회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로마 카톨릭에서 주장하는 대로 회개 자체를 죄를 보상하는 행위로 보고 죄를 지은 사람이 고행을 하거나 고해성사를 해서 죄값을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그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주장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 자기들의 죄가 얼마나 크고 중한지를 알지 못한다. 자기들이 아무리 열심히 회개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열심히 어떤 보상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의로운 기준에 절대 미칠 수 없다. 하나님의 완전한 의로우심에 결국 미칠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것이죠. 자, 정리합니다. 결코 회개하는 행위가 죄사함을 받는 근거와 원인이 될 수 없다. 자, 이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다음 조항으로 다음 설명으로 넘어갑니다. 로마서 3장 24절 말씀 보게 되면 오늘 읽었던 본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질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 무엇을 가리키는 겁니까?
속량. 속량은 값을 지불한다는 얘기입니다. 죄를 속, 죄를 없이 할 속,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지불하는 값, 예수 그리스도의 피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불하신 죄의 값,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이란 말씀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속량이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 유일한 근거와 원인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그 안에서 우리를 죄 용서하시는 것이다. 에베소서 1장 7절 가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조금 넘기셔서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여기도 말씀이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까 우리에게서 그 값을 받으셔야 되는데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것을 지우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하게 만족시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거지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형제들은 누굽니까? 이러한 한 피, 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한 형제가 된 사람들이라고 오전에 말씀드렸죠. 요한 1서 1장 7절에 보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속량, 그것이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한 근거와 원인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죄를 사함받는 근거는, 조건과 근거는 회개하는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다. 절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절대 내세우면 안 되겠죠. 하나님, 제가 회개하니까 저를 받아주세요. 회개하니까 이 말씀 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 구속의 은혜, 그렇죠? 대속의 은혜, 그 공로를 의지해서 나가는 겁니다. 자, 원인이 어디 있는가? 조건이 어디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 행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죠. 자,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오직 은혜, 우리가 오직 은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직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인간의 행위가 조금도 기여할 여지가 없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인간의 공로와 아무런 상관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행위라는 그 행위 자체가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의 원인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자, 후반부로 넘어갑니다. 자, 신앙고백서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지요. 그럼에도 회개는 모든 죄인에게 반드시 필요하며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는 용서를 기대할 수 없다. 자, 앞에 설명하고 뭔가 모순되는 것 같아요. 잘 이해해 보셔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개 또는 회개라는 행위가 죄 사함을 받는 조건이나 원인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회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죄인에게 반드시 필요하다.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는 곧 우리의 의무란 얘기예요. 회개는 우리의 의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명령하셨다는 말이에요. 의무로 지워주셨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왜? 그렇죠? 자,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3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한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명령하신 것이고 우리의 의무로 주신 거예요. 회개를. 사도행전 17장 30절 말씀 보니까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명하사, 명령하셨다는 말이에요. 무엇하라고? 회개하라 하셨으니 회개를 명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회개는 앞에서 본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인데 하나님 왜 명령하셨는가? 왜 죄인에게 회개하라고 명령하셨고 의무로 두셨는가? 라고 하는 질문 앞에서 드렸죠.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은혜로 주실 것이면 왜 회개하지 않는 죄인은 죄 사함을 받을 수 없다고, 그 마지막 문장처럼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는 용서를 기대할 수 없다. 은혜로 되어지는 건데 왜 죄 사함을 받을 수 없다고까지 설명을 하고 말씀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죄인들로 하여금 자기의 죄가 얼마나 크고 지독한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첫 번째 시간 참된 회개에서 배웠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 말씀 앞에 세우고 율법을 거역한, 율법을 어긴 범법자로서 그 죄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크고 무겁고 그 위에 하나님의 저주가 내려져 있는지를 철저하게 깨닫는 것이 참된 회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참된 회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 속에서 죄 용서함에 반드시 필수적인 요소로 회개를 두셨다는 거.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죄인이 진실되게 회개했다면 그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증거이고 이미 죄 사함을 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이미 그에게 은혜가 베풀어져서 그가 회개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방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지난 주일에 배웠던 이 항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 참된 회개에 이른다는 것이, 내가 참된 회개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성령의 역사만으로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더 실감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주보에도 있고 앞에도 있죠. 이 항을 지난주 거지만 추가적으로 실어 놓았습니다. 자, 제가 한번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자, 제가 왜 이것을 실어 놓았는지 읽는지를 여러분들이 말씀드렸지요. 더 실감나게 이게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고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더 깨달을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개를 통해 죄인은 자신의 죄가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과 의로운 율법에 반대되는 것으로 위험할 뿐만 아니라 더럽고 혐오스럽다는 것을 보고 깨닫는다. 그리고 회개하는 자들을 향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을 깨달음으로써 자신의 죄를 몹시 슬퍼하고 미워하며 모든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심하고 노력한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회개가, 이런 참된 진정한 회개가 죄인 스스로 할 수 있는 겁니까? 절대 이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회개 행위가 절대 자기의 죄에 대한 보상이나 죄 용서가 될 수 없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참된 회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베푸시는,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가 아니고선 할 수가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가 아니고는 우리의 크고 중한 죄, 무거운 죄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에 여러분들이 깊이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함이 날마다 뜨겁게 용솟음쳐야 되겠죠? 한번 목욕한 자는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지만 매일마다 손과 발에 묻은 오염을 제거해야 됩니다. 동일합니다. 회개 원리는 처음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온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심 때, 그 회개한 믿음의 때도 이러한 회개가 필요하지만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도 이러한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그저 국어책 읽듯이 이론책 읽듯이 하나님 아버지 이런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 말씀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법 앞에 내가 오늘도 범법자가 되었구나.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용서받지 않으면 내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매일마다 회개하면서 성화를 이루어가며 천국의 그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성령의 역사 여러분 감사하면서 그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고 더 겸손하게 회개 합당한 열매, 은혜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